민숙을 구하러 온 상웅은 총에 맞고 조나단이 쐈네요.
확인 좀 하느라. 돈 없는 거 맞네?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조용히 가자. 초능력만 넘겨주면 둘 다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어. 아니면
폭탄까지 설치해놨습니다.
이분 여기 태울 거야?
초능력 그게 뭐가 좋다.
눈짓으로 위를 가리키는 빵미.
결정했어?
화국 아저씨가 조나단을 덮칩니다.
지금이야!
아, 이런, 지갑을 못 잡았습니다. 갈수록 막 나가는 조나단은 변호사도 쏘네요.
네가 선택한 거야.
민숙에게 총을 쏘려는 순간 상웅이 폭탄 쪽으로 밀어버립니다. 급히 엘리베이터 문을 닫아버리는 상웅.
강상호, 너 뭐 하는 거야? 상호, 너 뭐 하는 거야?
오늘은 안 늦어서 다행이다.
둘이 남아도 총을 가진 건 조나단인데 어쩌죠.
내 힘은 돈에서 나오는 게 아니야. 뭐라고?
과연 최후의 한 수가 남아있었습니다.
마음이지.